1번 혹시 틀린 사람? 1번. 2번. 역함수가 존재할 때, 역함수가. 요 말은 1대1 대응이다 이 뜻이야. 1대1 대응이다 이 말이야. 그런데 요 함수가 지금 어떤 함수냐 하면 증가하는 함수잖아. 저 감소하는 함수잖아. X가 변함에 따라서 y는 요렇게 변하는 거야. 요렇게, 그지? X가 변함에 따라서. 그래서 x 값이 여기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를 대응을 시키면 y 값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런 y 값들을 갖는 거야. 그럼 치역은 어떻게 돼? 치역은 x가 마이너스 1일 때 요게 제일 크지. 그 다음에 x가 2일 때 요게 제일 작네. 그럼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돼? A가 되고 요 값이 2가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2를 넣으면 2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1을 넣은 값이 A가 된다 이 말이야. 다르게 풀이하면 안 돼. 요 개념이 딱 잡혀 있어야 돼. 그래야 이게 어떻게 나오든 안 틀려. 지금 요게 A가 음수인 거, 2차 계수, 1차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이렇게 푼 거예요. 만약 양수 같으면 그래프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지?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음수기 때문에 직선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게 이해가 돼 있어야 돼. 4번. 4번 틀린 사람. 2개, 3개, 4개. 지불하는 방법수와 금액수다. 그지? 방법수는 어떻게 하도 관계없으니까 2개니까 3개, 3개니까 4개, 4개니까 5개. 요렇게 하면 요게 A다. 그지? 그 다음 B는 금액이지. 자, 금액은 10원짜리를 가지고 50원짜리를 지불할 수는 없지. 근데 50원을 가지고 100원은 지불할 수 있다. 50원을 가지고 100원을 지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여기서도 100원을 지불할 수 있고 여기도 100원을 지불할 수 있다. 이때는 이제 요거를 두 개를 50원짜리를 바꾸라 했지. 그럼 여기 50짜리 4개, 그러면 이제 이게 7개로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럼 7개, 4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요거 8가지, 그 다음 요건 5가지, 마찬가지 지불하는 거 빼면 요게 B가 된다.
자, 치역을 구하라면 항상 뭘 먼저 구해야 돼? 무조건 그래프 그려야 돼. 최대 최소라든가 치역 이런 거 y값 찾는 거잖아. 그럼 정역이, 점근선이 x는 2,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3. 요렇게 하고 그래프가 k가 음수잖아. 음수. 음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네. 근데 어디서 보라 했냐면 여기만 보란 말이야. x값이. 요게 2니까 1은 여기가 1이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여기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서 1까지만 보는 거예요. 그럼 어느 그래프를 보는 거? 여기서부터 요까지 요렇게 커지고 있네. 그럼 요때가 최소가 되고 요게 최대가 되잖아. 그래서 치역은 x가 1일 때가 제일 크고 x가 마이너스 3일 때가 제일 작네. 그럼 여기다 1 넣고 마이너스 3 넣고 계산하면 y 범위가 나와. 이걸 어떻게 아직 틀릴 수가 있노? 남학생, 여학생이 일렬로 세울 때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지만 이웃하지 않는 건 항상 사이에 끼워 넣는다 했잖아. 그래서 남자를 먼저 세워야 되지. 세웠네. 그럼 여자는 어디 들어가야 돼? 여기 중에 들어가야 돼. 그럼 5건데 중에 여학생 3명을 이렇게 배열하면 돼. 야, 유리함수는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 대칭인 점이 나오면 점근선의 교점이네. 이게 시간 걸릴 게 어딨노? 점근선의 교점은 여기서 마이너스 a, 3, 그게 1, b 이거 하는데 시간이 무슨 시간이 걸리는데?
어. 아, 그러려고 귀찮아서 바꿔달라고.
자, 알파벳 숫자 중에 제일 빠른 게 뭐고?
2.
그 다음에 순서대로 돼 있나?
순서대로 다 했어요. 네.
그럼 1, 2, 3, 4, 5 하고 똑같은 말이네. 요때 요거는 뭐고?
5, 2, 4, 3, 1.
5, 2, 4.
3, 1.
이게 몇 번째로 나타나는가 이 말이네. 그럼 요거보다 작은 숫자들 다 없애버리면 되지. 물론 큰 거 해도 되는데 1, 2, 3, 4는 일단 다 지나가겠네. 그럼 5개를 다 나열하는 거잖아. 사전식 배열은. 그럼 4팩이네. 4팩. 24네. 그런 게 4개가 지나가야 되니까 여기까지가 96개네. 그지? 일단 96개는 다 지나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5로 시작하면 1로 시작하는 게 일단 다 지나가겠지. 2로 시작했으니까. 그럼 여기 6개니까 102개가 일단 지나갔네. 그 다음에 5로 시작하는 2로 이제 여기까지는 같아졌지. 그 다음에 1로 시작하는 땡땡이 지나가야 되네. 그게 2팩이니까 104개네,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5, 2면 그 다음에 3으로 시작하겠지. 땡땡이 다 지나가야 돼. 4로 가기 때문에. 여기 또 2팩이니까 여기가 106개네. 그 다음에 5, 2 이제 4로 시작하는 작은 게 1, 3이고 큰 게 3, 1이겠지. 그럼 요거 다음 다음이지. 그럼 108번째가 이거다.
자, 10을 한 번 넣었다, 그지? 그럼 한 번 넣으면 얼마야? 11분의 1이네. 11분의 10. 자, 10. 두 번 한다, 두 번. 두 번 하는 것은 이거를 한 번 더 넣어주면 되네. 넣을 때 X자리에 그대로 넣으라고, X자리에. X자리에 11분의 10을 11분의 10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네, 이렇게. 그럼 분모 분자에 11을 곱해야 되지. 자, 11을 곱하면 10 더하기 11 하면 요거는 21이고 요거는 10 이렇게 돼. 분모 분자에 11을 곱하면. 자, 세 번 넣는 거는 21분의 10을 또 한 번 더 넣으면 되네. X자리에 그대로 집어넣는 게 X자리에. X자리에 21분의 10을 21분의 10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네. 그 분모 분자 21을 곱해야 되네. 그럼 10 더하기 21은 31이고 분자는 또 10 이렇게 되네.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알겠네. 1일 때는 11, 2일 때는 21, 3일 때는 31. 그럼 10, 이건 100이니까. 100이니까 요게 100이면 어떻게 해? 1000, 1001이가 1001 이렇게. 집어넣을 때 계산만 똑바로 하면 똑바로 집어넣어야 돼, 먼저. 후닥닥 이상하게 하지 말고 그냥 깨끗하게 X자리 그냥 그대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는 거야, 계산. 17은 이거 날리는 것부터 해야 돼, 그지? 그럼 F inverse 4네. 그럼 K네. 이걸 어떻게 틀릴 수가 있네, 이거. 조건에 맞도록 먼저 뽑아야 돼, 그지? 뽑아서 그 다음에 나열하는 거야. 바로 뽑아서 나열하는 건 순열이지, 순열. 그래서 순열을 바로 쓸 수 없잖아. 뽑을 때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뽑아. 6권과 5권 중에서 2권, 2권을 먼저 뽑으니까 6C2, 그 다음에 5C 이렇게 하면 뽑았잖아. 그럼 4권이 뽑혀져 있지. 그 뽑혀져 있는 그거를 다시 4권을 나열한다 이 말이야. 그럼 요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그래프냐면 이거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생긴 게 평행 이동이 돼 있잖아. 그럼 정의역이 뭔데? 항상 정의역이 있어야 치역이 나오잖아. 치역. 정의역이 A 이하야. 그럼 이쪽이다 말이야. 이쪽이니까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모양이니까 요거보다는 이상이다 이렇게 돼. B보다는 이상이다. 요게 바로 B가 되는 거예요. A를 집어넣으면 그 값이 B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 A를 집어넣어야 돼. 루트 마이너스 2A 플러스 6 더하기 1. 요거 이상이란 거야. 근데 요거 이상인데 요게 뭐라고? 이게 B라고. B. B 이상이다 이렇게 되잖아. 그럼 요거 넘기자.
그렇게 해야 돼요?
그 말이 아니고 요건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 이상, 요거 2하고 요거 이상이다 이 말이잖아. 요게 꼭지점이잖아. 꼭지점. 꼭지점이 3,1이네. 여기 3,1. 그 정의역은 3 이하다 이렇게 돼. 3 이하다. 그 다음 치역은 1 이상이다. 이렇게. 1 이상이다. 이건 풀이할 거 없다. 그래서 이거 넘어간다. 풀이할 게 없어가. 요 범위에서 최대값이 7이라 했네. 요 범위에서 최대값이 7이네. 요 무리함수는 루트 마이너스 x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지. 즉 감소하는 거야. 감소. 감소하는데 x를 어디서 보라 했냐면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보라 했어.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그럼 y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다 이 말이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지. 그러면 최대값은 요거지 요거. 최대값은. 그럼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최대값이네. 그게 7이야. 그럼 루트 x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3 더하기 k 더하기 4 요게 7이다 이 말이야. 여기서 k 구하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구하라는 값은 최소값을 구하라기 때문에 2를 넣으면 얼마인가 이거 찾으라는 거야. 이제 k는 알았으니까 여기다 2 집어넣고 계산하면 그게 최소값이야. 이건 꼭지점이 얼마? 마이너스 묶어주면 이렇게 생겼지. 그럼 꼭지점이 1,2가 되고 루트 마이너스 x 요렇게 되는 게 꼭지점이 1,2니까 여기 있네. 여기서 요렇게 되네. 그럼 1, 2 지나네. 1, 2. 25분 하여튼 많이 틀렸다. 서로 다른 7개. 서로 다른 7개. 서로 다른 7개 똑같은 공이야. 상자 3개에 빈 상자가 없도록 나누어 담는 방법. 그럼 상자가 이렇게 있어. 요건 어려운 거 맞다. 풀이를 해주면 쉬운데, 풀이하기 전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공이 서로 다르다. 공이 서로 다르다. 다르다는 말은 상자는 똑같대. 상자는. 그럼 서로 다른 공을 1번부터 7번 공이라 할게. 그럼 1번 공이 여기에, 2번 공이 여기에, 나머지 공이 여기에. 이거하고 2번 공이 요 상자에, 1번 공이 요 상자에, 나머지 공은 여기에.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네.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다른 말.
1번 공이 요 상자, 2번 공이 요 상자, 나머지 공은 이 상자. 2번 공은 요 상자, 1번 공은 요 상자, 나머지 공은 이 상자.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다른 말.
같은 말. 같은 말. 그게 똑같은 상자란 말이야. 똑같은 상자.
똑같은 상자이기 때문에 한 상자에는 1번 공이 들어있고 또 한 상자에는 2번 공이 들어있고 나머지 공은 요 상자에 들어있다. 이해됐지? 이거하고 이게 같은 게 이해가 돼야 돼. 상자가 같다는 말이 그 말이야. 상자가 다르면 다르지. 이 A 상자에는 1번, 2번, A 상자에는 2번, 1번. 이거는 서로 다른 말이야. 그지? 됐지? 그럼 어느 상자에 들어있나가 문제가 아니고 7개의 공을 세 덩어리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세 덩어리로. 요거 그러면 한 상자에는 어떤 상자가 아니고 어떤 한 상자에는 한 개를 넣고, 왜냐면 빈 상자가 없어라 했으니까 한 개 넣고 5개 넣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요 공은 서로 달라, 그지? 공은 또 한 상자에는 한 개를 넣고 두 개를 넣고 네 개를 넣을 수가 있네. 7개를 넣는 방법이야. 한 개 넣고 세 개 넣고 세 개 넣을 수 있네. 두 개 넣고 두 개 넣고 세 개 넣을 수 있네. 방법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요 상자에 한 개가 들어가는데 요 한 개는 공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요 한 개 들어가는 요 내용물이 7종류 중에 아무거나 다 바뀔 수가 있지. 그래서 이제 한 개, 한 개, 5개 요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7개 중에 한 개. 여기 집 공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에요. 남아있는 6개 중에 한 개. 여기 한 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에요. 남아있는 5개 중에 5개 이렇게. 그런데 봐. 요 1번 공, 여기 1번 공, 2번 공, 나머지 2번 공, 1번 공, 나머지 이건 같은 말이었지. 이렇게 계산해 버리면 똑같은 거를 다 두 번씩 세는 거야. 요 한 개, 한 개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뭔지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안 해도 된다. 이거 교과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알겠는 사람은 참고로 알아두면 좋아. 요 개수가 요게 똑같아. 한 개, 한 개야. 그럼 아까 이야기했듯이 1번 공, 2번 공, 2번 공, 1번 공 이렇게 바뀌는 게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나누기 2팩을 하는 거야. 나누기 2팩. 그게 요 방법수야. 재영이 신기하다. 요거는 7개 중에 1개. 그 다음에 나머지 5개 중에 2개. 아, 6개 중에 2개. 나머지 4개 중에 4개인데 이건 서로 다 다르지. 요거는 1번이 오고 요거는 2, 3번이 오고 요거는 3, 4, 5, 6 이렇게 되니까 아까 같이 바뀌는 게 안 생기는 거야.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때는 요게 답이야.
자, 요거는 7개 중에 1개, 6개 중에 3개, 6개 중에 3개. 이때도 봐. 요 1번이 오고 여기 2, 3, 4, 5, 6, 7. 여기 2, 3, 4, 5, 6, 7 또 같은 게 생겨. 개수가 같으면 같은 게 생겨. 요거 두 개를 자리 바꾸는 거. 그 두 개이기 때문에 2패. 요것도 7C2 남아있는 5C2. 그 다음에 남아있는 3C3. 요것도 개수가 두 개 두 개 같지. 요것도 나누기 2패. 해서 요거를 다 더해준 게 답입니다. X는 y-3 요렇게 y-3은 x 더하기 y-3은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3. 요렇게 하면 틀려. 그지? 요까지만 쓰면 xy를 바꿔서 y는 정리한 거예요. 2차식이니까 당연히 범위 잘라줘야지. 그래서 x 범위를 잡을 줄 알아야 돼. 그 x 범위는 이 식의 y 범위에서 나온다 했잖아. 그 마이너스 1인데 플러스 루트니까 y가 마이너스 1보다는 이렇게 되지. 그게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이렇게 된다 해서 요거를 붙여야 요까지가 답입니다. 요거는 봐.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는 같은 그래프라는 거 알겠지? 역함수니까. 그래서 요거를 요쪽에 띄어 붙이는 거야. 그까지도 보니까 쭉 하고 있대. 띄어 붙이면 이렇게 붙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붙잖아. 이렇게. 요렇게 붙잖아요. 이렇게. 그럼 요렇게 붙는데 요 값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요건 어려워. 값들을 어떻게 찾냐면 A하고 B의 좌표를 구해줘야 돼. A하고 B의 좌표를. 먼저 요거는 x제곱이잖아. x제곱하고 요 직선하고 연립하는 거야.
나와 있는데.
x제곱하고 요 직선식하고 연립을 풀어줘야 돼.
나와 있는데.
어디에?
좌표.
아, 나 앞에 나와 있나? 그럼 계산할 필요도 없네. 요거는 4,2 이렇게. 그럼 요게 봐. x가 얼마까지 가느냐 하면 4까지 가는 거예요. 4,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요게 여기서 y축에 요렇게 내리면 요게 4잖아, 4. 여기서 요렇게 내리면 요게 4라는 말이야. 이해되나? 자, 요거는 요 직선에서 x가 0일 때 x 0 집어넣어봐. 그럼 3분의 10이지. 요게 3분의 10이니까 요게 3분의 10이란 말이야. 3분의 10. 이해되나? 그래서 요만큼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요만큼의 넓이는 사다리꼴이 사다리꼴. 그 사다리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만큼만 빼버리면 돼. 이건 직각삼각형.
이랬나? 요 사다리꼴의 넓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옮길 때 요렇게 옮긴 사람이 있을 거야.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만 구해가 틀린 사람이 있을 거야. 맞지? 그 옮기는 건 아까 몇 명 보이 옮기대. 그 옮기는 것만 생각하면 돼. 옮길 때 요런 도형이 요 밑에 요게 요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는 거야. 바로 이렇게 안 돼 있잖아 이게. 삐뚤음하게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요 값은 요 값이니까 x에 0을 집어넣어서 y 값을 찾아줍니다.